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언제나 저희들의 삶에 동행하시는 주님, 오늘도 저희들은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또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매일매일 듣는 말씀이 저희들에게는 항상 새롭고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들려주시는 사랑과 또 지혜의 음성으로 저희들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주시는 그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의 삶이 또 말씀으로 더욱 새로워지고 견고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잠언 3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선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아멘. 자, 어제까지 우리가 보았던 30장은 아굴의 잠언이었죠. 이제 오늘 마지막 이 잠언의 마지막 31장은 르무엘이라는 왕을 훈계한 잠언입니다. 그래서 1절에 보니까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그래서 마치 르무엘 왕이 자기가 말한 것처럼 됐지만 바로 뒤에 보니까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그래서 이제 왕의 어머니가 르무엘이라는 왕에게 훈계한 잠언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약에 르무엘이라는 이름을 가진 왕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 르무엘이라는 이름 자체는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그러한 뜻인데요.
아마 이스라엘 역사에 있었던 왕이라기보다는 이제 고대 근동 지역에 전해져 내려오는 그러한 지혜의 잠언, 또 다른 왕의 어머니로서 주었던 그런 잠언이 들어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어머니가 그 아들 왕에게 이제 지혜를 전수해 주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2절이죠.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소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이 어머니는 지금 세 번 똑같이 내가 무엇을 말하랴 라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하려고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의미죠. 세 번씩이나 똑같이 반복합니다. 그러면서 내 아들, 또 내 태에서 난 아들, 소원대로 얻은 아들이라고 표현하면서 그 아들이 자신에게 얼마나 소중하고 그 아들을 얻기까지 어떻게 했는지가 잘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정말 자기 목숨보다도 더 귀하게 여기는 그 아들을 위해서 정말 소중한 것, 무엇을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하면서 드디어 그를 위해 중요한 것을 말해 줍니다. 이제 아들을 위한 어머니의 잠언이죠. 3절입니다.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예, 어머니가 <laughs> 아들 왕에게 주는 첫 번째 잠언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라는 겁니다. 예, 여기서 힘이라고 하는 것은 뭐 그냥 첫 느낌은 남자들의 어떤 체력, 정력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 쉽지만, 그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재산과 재력, 또 심지어 군사력, 그래서 이 왕으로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자, 여기 보니까 여자들로 되어 있어요. 그것은 고대에는 이 왕이 많은 첩들을 거느리곤 했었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그렇게 많은 첩을 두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왕의 마음이 그곳에 다 빼앗겨서 바르게 왕으로서 통치하지 못하는 거죠. 그리하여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아라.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라. 자, 내가 왕으로서 왕이 가야 할 길이 있는데 그 길을 벗어나 멸망하게 되는 그 길을 너는 걸으면 안 된다 라고 말합니다. 4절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도다. 자, 여기서 이 어머니는 세 번씩 마땅하지 않다라고 말하면서 무엇을 말합니까? 포도주를 마시는 것, 독주를 찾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것은 왕다운 행위가 아니다 라는 뜻이죠. 왕에게는 이건 아니야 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왕이라 다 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겠지만 아니다. 너 술 마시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5절입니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내가 술에 빠지면 바르게 통치하지 못한다. 내가 술에 빠지면 법을 잊어버리고 바른 재판을 하지 못한다. 곤고한 자들의 송사, 정말 힘든 자, 부당하게 고소된 자, 정말 억울한 자들을 내가 제대로 재판하지 못한다는 거죠. 특별히 여기에서 포도주를 마시고 독주를 마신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술 대접을 받는다고 하는 의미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단지 술을 마시지 말라라는 것 플러스 술 대접을 받지 말라. 우리나라도 이런 술 대접 문화가 엄청 많죠. 근데 이거 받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법을 잊어버리고 바른 판단을 할 수 없다. 판단이 흐려진다는 겁니다. 6절 차라리 독주는 죽는 자, 죽게 된 자, 포도주는 마음이 근심한 자에게나 줄 것이지 내가 건강하고 바른 왕이라면 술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7절 그는 마시고 자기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리라. 여기서는 이제 바로 그 위에 나온 죽게 된 자, 근심하는 자에게요. 차라리 술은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근심하는 자에게 주어라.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 일시적으로 그것을 잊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자기 빈궁을 잊어버리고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알지만 실제로 술이 사람을 치유하지는 않습니다. 술이 사람을 위로하지는 못하죠. 8절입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9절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자, 다시 한번 왕의 바른 정치, 공의로운 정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말 못하는 자, 고독한 자, 소외된 자, 억울한 자가 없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입을 열어야 된다. 그들 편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9절 너는 입을 여서 공의로 재판하고 곤궁한 자와 궁핍한 자를 도울지니라. 그 편이 되어줘야 한다. 공의로운 나라를 세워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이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입니다. 자, 이렇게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르무엘에게 왕으로서 어떻게 해야 할까에 관한 그러한 일종의 바른 통치에 관한 잠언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는 힘을 바르게 사용해야 한다는 거죠. 꼭 왕만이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있는 힘, 우리에게 있는 체력, 재력, 능력, 경험, 기술, 우리에게 있는 그 모든 것 바르고 지혜롭게 사용해야 한다. 두 번째로 우리는 살아가면서 지혜와 판단, 분별력이 흐려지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제 술을 마시지 말라고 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은 왕에게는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이 마신다고도 왕인데 너도 또 내가 왕이니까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행동이 왕으로서 살아가는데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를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과 판단을 흐리게 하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들을 멀리하고 절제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 왕으로서 의로운 왕, 공의로운 왕이 될 것을 요청하듯이 우리의 삶은 항상 소외된 사람들, 가난한 자들, 상처받은 자들, 그들에게 우리의 마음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는 이러한 사람들이 치유되고 회복이 되고 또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고 세워지는 그러한 사랑의 가족 같은 이 교회로 세워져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오늘 하루 우리는 조심할 것은 잘 조심하고 또 분별할 것은 잘 분별하고 피할 것을 또한 잘 피해서 우리의 삶이 이 세상이 유익한 삶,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아름다운 열매로 영광 돌리는 그런 우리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르무엘 왕에게 주었던 어머니의 잠언이 또 우리에게도 또 새롭게 다가옵니다. 저희들 오늘 하루 사는 동안 피할 것은 피하고 절제할 것은 절제하면서 바른 길을 분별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루하루 더욱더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의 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